디자인 싱킹을 활용하여 창의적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이를 통하여 공학 분야의 혁신을 이끌어내는 데 도움을 주는 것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. 공학적 개발에 있어 혁신은 창의성에서 기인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창의성을 문제 해결에 적용하는 방법론 중 하나가 이 과정에서 제시하는 디자인 싱킹입니다. 고정관념을 버리고 없는 것을 꿈꾸는 것, 바로 이것이 디자인 혹은 디자이너의 자세이자 디자인 싱킹의 핵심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디자인 싱킹 방법론을 공학 분야에서 접목하여 문제의 다양한 관점의 공학적 방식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책을 낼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.